따다다단, 아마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네 음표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바로 베토벤입니다. 뭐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작곡가 중 한 명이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의 음악이 그냥 좋은 멜로디가 아니라는 거죠. 운명에 맞서는 한 인간의 투쟁, 그 꺾이지 않는 의지. 이게 하나의 거대한 서사시처럼 담겨 있거든요. 이건요, 베토벤의 오 번 교향곡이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 한 평론가가 남긴 글이에요. 와, 표현이 정말 강렬하지 않나요? 깊은 밤을 뚫고 섬광이 터져 나온다. 마치 거대한 자연의 힘 앞에 딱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경외감이랑 전율이 이 한 문장에 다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악은 이렇게 잘 아는데 그럼 그 음악 너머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전설이 된 베토벤을 알지만 그를 만든 고뇌, 그의 신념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모를 때가 많죠. 자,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떠나보는 거예요. 음악 뒤에 숨겨진 한 인간, 그리고 그를 불태웠던 그 시대의 열망 속으로요. 자, 첫 번째 이야기는요. 성공의 정점에 서 있던 한 젊은 작곡가한테 닥친 정말 음악가로서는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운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칠백구십 년대 후반 이십 대 베토벤은요, 빈 음악계의 완전 슈퍼스타였어요. 귀족들 살롱에서 연주만 했다 하면 난리가 났고 다들 그를 보려고 줄을 섰죠. 게다가 비창 소나타 같은 걸작을 딱 내놓으면서 명성이 뭐 하늘을 찔렀습니다. 정말 모든 게 완벽해 보였어요, 이때는.
하지만 이 완벽해 보였던 영광은 정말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불과 삼 년이에요. 삼 년 만에 그의 삶이 어떻게 나락으로 떨어지는지 보입니다. 천칠백구십구 년에 비창으로 찬사를 받던 그가 이 년 뒤인 천팔백일 년부터 소리를 잃기 시작해요. 그리고 바로 다음에 천팔백이 년에 의사한테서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죠. 청력 회복은 불가능합니다. 이건 음악가한테는 그냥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어요.
이런 절망 속에서 그가 하일리겐슈타트 유서라는 편지를 씁니다. 사실상 유서였죠. 정말로 죽음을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고통을 외면하는 대신에 오히려 그 절망의 정면으로 걸어 들어가서 이걸 예술로 바꿔내기로 결심해요. 바로 이 결단, 이 순간이 우리가 아는 영웅 베토벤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절망의 잿더미 속에서 베토벤이 어떻게 완전히 새로운 음악, 새로운 목적을 가지고 부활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베토벤은요, 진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더 이상 귀족들 귀를 즐겁게 해주려고 가볍고 예쁜 음악 같은 거 안 썼습니다. 대신에 뭘 했냐? 자신의 고통, 자신의 투쟁을 음악에 그대로 쏟아붓기 시작한 거죠. 그 거대한 변화의 첫 번째 외침이 바로 삼 번 교향곡, 영웅, 즉 에로이카였습니다.
이때 베토벤은 프랑스 혁명에 완전히 빠져 있었어요. 자유, 평등, 박애. 이 혁명의 정신을 온 유럽에 퍼뜨리고 있는 나폴레옹이야말로 새로운 시대를 열 진짜 영웅이다. 이렇게 굳게 믿었죠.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교향곡을 바로 그 나폴레옹에게 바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천팔백사 년에 베토벤의 이 믿음이 산산조각이 나버립니다. 왜냐? 인민의 해방자라고 믿었던 바로 그 나폴레옹이 혁명의 정신을 배신하고 스스로 황제가 되어버린 거예요. 자유의 영웅이 그냥 또 한 명의 독재자가 되어버린 거죠. 베토벤한테 이건 그냥 실망 정도가 아니었어요. 이건 자신의 신념 전체에 대한 배신이었습니다.
그의 제자였던 페르디난트 리스가 그때 베토벤이 얼마나 분노했는지를 생생하게 기록했는데요. 이렇게 외쳤다고 해요. 그렇다면 그도 평범한 인간에 지나지 않는군. 결국 그는 사기꾼에 불과했어. 정말 모든 기대와 희망이 와르르 무너지는 순간이었겠죠. 그리고 베토벤은 말로만 분노한 게 아니었어요. 바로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완성된 악보 표지로 달려가서 보나파르트라고 쓰여있던 이름을 미친 듯이 긁어내버렸어요. 얼마나 격렬하게 긁었는지 종이에 구멍이 뻥 뚫릴 정도였다고 해요. 자신의 영웅을 자기 손으로 역사에서 그리고 자신의 음악에서 지워버린 정말 상징적인 장면이죠.
에로이카가 혁명적인 이유는 단순히 나폴레옹의 이름을 지었기 때문만이 아니에요. 이 곡은 음악의 모든 규칙을 그냥 다 부숴버렸습니다. 보세요. 길이가 거의 오십 분이에요. 이전 교향곡들의 거의 두 배죠. 이건 더 이상 감상이 아니라 체험을 하라는 거였어요. 오케스트라도 키워서 특히 호른을 세 대나 썼는데 소리의 힘이 막 폭발하는 것 같았죠. 제일 충격적이었던 건 일부러 귀에 거슬리는 불협화음을 썼다는 거예요. 아름답고 우아한 음악에 익숙했던 사람들한테는 이게 뭐지 싶었을 겁니다. 이건 더 이상 귀족들의 우아한 오락거리가 아니었어요. 한 인간의 고뇌랑 시대정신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그야말로 소리의 전쟁터였습니다.
자, 이제 그의 인생 마지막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베토벤이 남긴 궁극의 음악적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정말 수많은 고난을 겪었잖아요. 그 모든 걸 겪어낸 말년의 베토벤이 자신의 음악 인생 전체를 집대성하는 마지막 교향곡을 쓰기 시작합니다. 네, 바로 우리 모두가 아는 합창교향곡 구 번 교향곡이죠.
사실 베토벤한테는 평생의 꿈이 하나 있었어요. 이십 대 젊은 시절부터 독일의 시인 프리드리히 실러가 쓴 환희의 송가라는 시에 완전히 매료됐거든요. 모든 인류가 형제가 되자 이런 내용인데 이 시에 언젠가 꼭 곡을 붙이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의 마지막 교향곡에서 평생의 꿈을 이루게 된 겁니다.
천팔백이십사 년 드디어 빈에서 초연이 열립니다. 이건 뭐 음악 역사상 가장 극적인 장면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이때 베토벤의 귀는 정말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그는 그냥 지휘자 옆 무대에 앉아 있었을 뿐이에요.
연주가 끝나자마자 관객들은 정말 천둥 같은 박수갈채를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베토벤은 아무것도 듣지 못했으니까 그냥 멍하니 악보만 보고 서 있었죠. 그때 한 여성 성악가가 다가가서 그의 옷소매를 잡고 부드럽게 몸을 돌려 객석을 보게 해줬어요. 그제서야 그는 환호하는 관중을 볼 수 있었던 겁니다. 소리의 세계에서는 완전히 고립되었지만 그의 음악은 그 어느 때보다도 인류 전체를 향해 열려 있었다는 것. 참 가슴 아프면서도 정말 위대한 승리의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를 현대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베토벤의 가장 유명한 이 멜로디가 오늘날 어떻게 복잡하고 또 여전히 뜨거운 논쟁거리가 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환희의 송가 멜로디는 국경을 넘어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오 년에 유럽연합 이유가 이 멜로디를 가사 없이 공식적인 노래, 그러니까 유럽가로 채택하게 되어 유럽이 추구하는 자유, 평화, 연대의 이상을 가장 잘 상징한다고 본 거죠.
하지만 이 결정이 내려지자마자 바로 논쟁이 시작됐습니다. 인류의 화합을 노래했다곤 하지만 이 멜로디가 과연 그렇게 순수하게 보편적일 수 있느냐는 거죠. 자, 한쪽 입장은 이렇습니다. 음악은 만국 공통어니까 평화와 연대의 메시지를 잘 전할 수 있다. 아주 이상적이죠. 근데 다른 한쪽에서는 이렇게 반박합니다. 잠깐만, 이 곡은 결국 독일 시인이 쓴 시에 독일 작곡가가 곡을 붙인 지극히 독일적인 문화유산 아니냐. 게다가 역사적으로 나치 같은 정치체제가 이 곡을 자신들의 선전에 이용했던 어두운 과거도 있거든요. 심지어 지금의 유럽가 편곡을 맡은 지휘자 카라얀이 나치에 협력했던 전력까지 드러나면서 이 논쟁은 훨씬 더 복잡해졌습니다.
결국 한 예술가의 지독한 고뇌에서 태어나서 인류 전체 사랑을 노래한 이 멜로디가 오늘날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과연 예술은 역사의 상처를 뛰어넘어서 우리를 하나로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아무리 위대한 이상이라도 결국엔 이게 맞다 저게 맞다 하는 해석의 전쟁터가 될 운명일까요? 청력을 완전히 잃고도 온 인류를 향해 외쳤던 베토벤의 그 소리. 어쩌면 그 소리의 의미를 완성하는 건 지금 이 음악을 듣고 있는 바로 우리 모두의 몫이 아닐까 싶습니다.